안녕하세요. 광주에 사는 칠성선녀보살입니다. 자, 을해생의 돼지띠 여러분들 좋은 띠 알려드릴게요. 을해생들 분하고 이렇게 같이 만나서 참 순조롭게 이렇게 잘 맞는 띠가요. 호랑이, 토끼, 양입니다. 근데 또 극으로 반대로 안 좋으신 분들은 용, 뱀, 원숭이입니다. 근데 을해생들하고 유난히 좋은 띠는 토끼, 토끼, 토끼하고 잘 맞아요. 또 안 좋은 거는 뱀하고 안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이렇게 피해가실 분은 피해가시고 내가 말한 걸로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을해생 돼지분들 올해 좋은 일이 하나 있어요. 어떤 게 좋냐? 자, 공부하시는 분들은 공부가 지혜가 잘 들어와서 시험도 이렇게 높은 점수가 나오고, 또 결혼을 앞둔 사람들은 부모의 반대가 없어서 성사가 잘 돼요. 그리고 일찍 사업하신 분들은 사업을 추진해 나가도 아이템이 참 좋습니다. 근데 나쁘게 얘기를 한다면 을해생 돼지분들이 어떤 분들은 부모의 덕이 많이 들어있어서 부모 돈으로 이렇게 헤쳐나가는 사람도 있지만, 또 부모 덕이 없어서 내가 금전을 여기저기 끌어다가 빚으로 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빚으로 시작하신 분들이 올해는 상극이에요. 그래서 올해 좀 많이 빚으로 투자하지 마시고 참았다가 내년에, 내년에 하신 것이 좋아요. 내년에, 내년에 하신 것이 좋고, 알아먹기 쉽게 우리 을해생 돼지분들이 나이가 너무 어리다 보니까 단순해 생각하는 게 짧단 말이에요. 그리고 을해생 돼지분들이 욕심이 많다? 은근히? 특히 을해생들이 그래. 같은 돼지였어도 을해생들이 그러니까 단순해 한순간에 생각을 내리지 마라고 그렇게 하십니다. 빚내서 하지 마시고요. 차근차근 천천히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것만 좋아하시면 을해생들 조심하시면 을해생들 올해 이렇게 무탈하게 넘어갑니다. 자, 계해생이라 우리 계해생 여러분들 내가 아까 얘기했죠? 좋은 띠 호랑이, 토끼, 양이라고 말씀해줬고, 나쁜 띠는 용, 뱀, 원숭이라고 얘기했어요. 그분들만 좀 조심하는데, 계해생들이 유난히 나하고 잘 맞는 거는 양이에요. 양. 유탈하게 잘 맞아요. 유난히 나쁜 거는 용. 왜? 원진살이 끼었다고 그래. 옛날에. 옛말에. 원진살이 끼었어요. 원진살인 거는 뭐냐면 떨어져 있으면 그립고 같이 있으면 은글은글해요. 붙어있으면 막 너 잘났다 나 잘났다. 그래서 용하고 개인 저기 저기 계해생분들하고 좀 나쁜 띠야. 좀 조심해 주십시오.
근데요, 이렇게 띠별로 보면 다 그러지만은 또 우리가 영적으로 보면 반대로 또 잘 사는 분들은 잘 사셔. 너무 여기에다 염려 안 하셔도 되는데 그건 알고 계시고요. 자, 우리 계해생들분 올해 좋은 거 무술년에 공부하신 분들은 공부한 대로 좋고, 사업하시는 데는 사업한 대로 좋고, 아가를 가지신 분들은 건강하게 무탈하게 잘 나실 것이고, 또 결혼을 하던 분들은 이별 없이 잘 무탈하게 넘어갑니다. 또 혹 나쁘게 얘기한다면 우리 계해생들 분들이 초년에 부모복이 없다 보니까 퍽퍽해. 어디에다 옛말에 소도 언덕 비빌 데가 있어서 의지해야지 성공한단 말도 있잖아요. 근데 우리 계해생들 분들이 부모복 없지, 초년에 고생해야 되지, 자수성가해야 되지. 좋으신 분들은 좋지만 나쁜 분들도 몇 분 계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남의 돈을 조심해라 해요. 그 뜻은 빚을 함부로 내지 말라는 뜻이에요. 남의 돈만 조심하시면 올해 상실할 일이 없어. 우리 계해생들분 특히 금전 조심하셔요. 남의 돈 조심하셔야 돼요. 그것만 조심하시고 욕심내지 마시고 때를 기다렸다가 사업이든 뭐든 이렇게 하시면 올해 무탈하게 넘어가겠습니다. 자, 신해생의 돼지분들, 돼지. 내가 아까 얘기했죠. 좋은 띠, 토끼, 호랑이, 양띠, 나쁜 띠, 용띠, 뱀띠, 원숭이라 하겠습니다. 우리 신해생들 유난히 좋은 띠는 토끼띠하고 잘 맞아. 그리고 나쁜 띠는 뭐하고 안 맞냐? 뱀. 뱀하고도 안 맞습니다. 극이야 극, 상극. 근데 우리 신해생 돼지분들이 올해 운이 좀 괜찮아요. 올해는 초반에는 그래도 중반부터 좀 풀리는 형국이고, 올해는 문서 잡을 일도 있고 집안에 경사 있어. 또 주식을 했으면 주식이 상승이 돼. 집을 내놓으면 집값이 올라가서 뻥튀기가 돼. 좋은 일이 있습니다. 인간관계 잘 돼. 코에서 콧노래가 나오는 형국이 또 그런 분들이 계시면 나쁘게 얘기한다면 우리 신해생 돼지분들 건강으로 허리 조심해, 관절 조심해, 갑상선 조심해, 피부에 질환이 있어. 그 다음에 인간한테 치는 형국, 부부의 이별이 보이는 형국. 안 좋은 분들이 크게 보여요.
금전 땀에 고민거리가 들은 형국, 자손 땀에 자식 땀에 머리 아픈 캐가 들어있습니다. 신해생들이. 그래서 조심하시면요. 돌다리도 또 들어가는 형국이라고 옛말이 있잖아요. 조심하시면요. 오래 무탈하게 넘어가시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궁금한 거 있으면 상담하셔도 괜찮습니다. 전화하셔도 괜찮습니다. 자, 우리 계해생, 우리 계해생분 내가 또 말했듯이 호랑이, 토끼, 양 좋고 나쁜 띠는 용, 뱀, 원숭이 나빠요. 근데 유난히 우리 계해생하고 잘 붙는 거는 양입니다. 양. 나쁜 띠는 원숭이, 원숭이하고 안 맞습니다. 우리 계해생들분, 기해, 기해생들분 올해 좋은 걸로 얘기한다면 집안에 행사가 있어요. 자식 땀에 좋은 일이 들어있고, 매사에 내 사업이 잘 되고, 생각지도 길을 가다가도 돈을 줍는 형국, 남들한테도 좋은 소식만 듣지 좋은 일이에요? 좋은 일? 나쁜 소리는 안 듣는다 해요. 근데 또 혹 반대로 좋은 일이 있으면 나쁜 일도 따르는 형국이야. 기해생 여러분들이 다 좋은 사람이 있으면 나쁜 사람도 그 중에 몇 분이 끼어 있어요. 간재가 보여, 구설이 보여, 몸은 갈리갈리 아파 잔병치레하는 형국이야. 이? 간재가 끼어서 괜히 법원에 가는 일이 있어. 운전하다가 괜히 잘 가고 있다가 옆에 차가 들어와서 사고가 비치는 형국입니다. 그래서 기해생 여러분들은 특히 운전 조심하셔야 돼. 운전 조심하셔야지. 웬만하면 기해생 여러분들은 운전을 하지 마세요. 올해는 운전을 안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운전 쪽으로 많이 조심하고 건강 질병 쪽으로, 질병 쪽으로 신경 써라 하십니다. 그리고 기해생 여러분들은 조금 종교를 가지셔야 돼. 조금 음, 교회가 됐든 불교가 됐든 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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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이 됐든 종교를 가지셔서 이름 석자에 좀 공을 들이셔야 돼요. 올해는 조금 조, 좋으신 분들은 좋지만은 안 좋으신 분들은 안 좋은 분들 좀 많이 캐가 들어있어요. 좋은 사람보다 안 좋은 캐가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좀 종교를 갖고 믿음을 갖고 좀 자신에서를 빌든가 아니면 다른 사람한테 좀 빌어달든가 종교를 갖고 계시면 나쁜 애구는 조금 눌려지는 걸로 보이니까 그렇게 하시고 올해 무탈하게 돌다리도 두드러는 형국이라 이리저리 잘 살피고 알아보시면 잘 넘어가겠습니다.